아, 오늘은 우리 뭐하지?
오늘은 데이트.
데이트지. 우리 맨날 맨날 데이트지 뭐. 근데 일상 데이트를 하려는 와중에 아주 좋은 일이 생겼어.
응.
바로 우리에게 PPL이 들어왔어. 첫 번째로는 soothing 수분 로션.
Soothing 수분 로션.
짜잔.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EWG 등급으로 신생아부터 민감성 피부에 엄청 좋대.
응. 응. 어, 그래?
수분이랑 로션이랑 쿨링 효과까지 다 된대. 또 거기다 대용량이라서는 이게 진짜 좋아. 난 이게 좋은 거야.
어, 몸에 다 쓸 수 있겠네?
몸에 다 바를 수 있어. 그래서 내가 어저께, 그러니까 이거 PPL을 받고 보내주신다 그래가지고 내가 어저께부터 세수하고 아무것도 안 발랐어.
응. 응. 응, 응. 진짜?
<laughs> 사실 그냥 세수를 안 했어. <laughs>
기다나.
그래서 한번 발라보자 우리.
응.
그래서 보면은 이게 진짜 대박인 게 뭐냐면 봐봐.
오, 진짜 수분이 진짜 많아. 어.
보통은 수분크림을 해놓으면은 흐르질 않아.
맞아.
근데 흘러.
맞아.
<laughs> 바로 흘러서 진짜 이거 약간 soothing 젤 같은 느낌이다.
바로. 없어. 흐르지 않았어.
뭐 약간 뭐랄까 약간 수박향 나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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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지 그지 그지.
오, 여름, 여름이다.
여름이다. 여름이다.
여름 느낌이다.
근데 되게 그래도 촉촉하다.
어, 오, 좋은데.
근데 되게 발림도 괜찮은 것 같아.
오, 어,
이거 한 다음에 약간 앰플하고 해도 괜찮겠다.
앰플. 응.
그래서 이번에 받은
바르면 바로 피부가 반짝반짝해. 봐봐. 어때? 응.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응.
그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 나온 게 뭐냐면은 두두두두두두두 바로 선크림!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짠!
우리가 일상 데이트하기 위해서는 선크림이 진짜 필요해.
응, 맞아. 맞아.
선크림은 햇빛이 있어도 없어도 겨울에도
없어도 겨울이라도 여름이라도 난 항상 1년간 계속 발라.
아니 자기 말고 다 발라야 된다고 모두가.
맞아.
그치? 근데 보니까는 영유아부터 성인까지 바를 수가 있고 이것 또한 57% 수분이 들어있대.
응.
촉촉하고 산뜻한 그런 사용감이 있어. 그리고 수분크림 대용 가능하대.
어, 진짜 그것도? 오.
수분크림 대용 가능.
아니, 화장하면은 역시 약간 수분감이 필요하거든. 파운데이션이나 그런 거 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
시선이 여기. 발라보자. 아니 내가 바를게. 자기가 발라. 아 이런 거 하지 마.
음.
<laughs> 근데 진짜 촉촉한 감이 확실히 있긴 하다.
오, 좋은데. 어, 어, 어. 어, 그냥 그거 하고 있는 것 같아. 그, 어,
로션 바른 거. 원래 다른 거 쓰면 약간 그 매트하다고 했나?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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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퍽퍽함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진짜 있는데 나쁘지 않다.
맞아.
좋은 거 같아.
우와.
그래서 우리가 로션과 이 선크림, 우리가 이 광고를 또 찍었지.
와, 진짜 좋은데? 찍었지. 보러 갑시다.
수분 찾으러 왔습니다.
앉으시죠. 수분 찾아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으실까요?
내가 원하는 수분은 좀 더.
알겠습니다.
좀 더!
미친 건가? 이 정도면 됐냐?
더! 더! 더!
아, 촉촉해. 드디어 찾았다. 내 안의 수분감. 빠르게 진정하고 속까지 채워주는 닥터바이오 수딩 수분 로션.
닥터바이오 수딩 수분 로션. 자기야, 햇빛 너무 뜨겁지?
그런데 나 선크림 안 바르는 거 까먹었어.
그래서 오빠가 준비했어.
바래.
뭐 있어, 선라이저?
오, 준비 좋은데. <laughs> 준비 좋은데.
어? 이거 바디에도 다 바를 수 있대. 자, 이제 오빠는 안 나오기로 했잖아.
응.
그치? 다이어트 중이니까 아무도 볼 수 없어. 아, 그리고 우리 광고를 잘 보셨나?
어땠어요?
광고 어땠을까?
그니까.
우리 처음 찍어보는 CF잖아, 그지?
응.
나도 내심 좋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열심히 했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근데 자기는, 어? 이게 찍잖아. 화면에 안 담겨서 너무 속상해. 솔직히 이거보다는 진짜 한 10배는 더 예쁘거든? 진짜 안 담기는 것 같아. 왜지? 내가 카메라를 찍을 줄 모르는 건가? 자기야, 이제 명동에 도착했네.
아니, 더워가지고 마실 거 하나 사야 되지 않아?
우리 커피 마시러 가자.
오, 좋은데.
여기야, 여기가 바로 명동입니다. 명동의 재미는 뭔가를 먹는 것.
먹는 거? 좋은데?
길거리 음식이 되게 맛있어.
아!
명동 그렇게 좋아?
응.
아, 그래?
아니, 일본 사람들 원래 한국에 오면은 명동이나 강남이나 홍대나 그런 그 알지? 그런 곳에 가는데 나는 명동 한 번도 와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드디어 소원 성취하네. 명동 구경하러.
아!
이거 마시멜로 아이스크림도 팔고.
본 적 있어, 유튜브에서.
아, 그치.
응. 내가 여기 본 적 있어, 유튜브에서.
아, 그치.
응.
장어도 있고. 자기야,
응.
어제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 천천히?
응. 見て見て、めっちゃ可愛いこれ。
사고 싶으면 사도 돼, 자기야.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멋져. この2つだけにする。
자, 카드.
ありがとう。
네. 사, 알지? 고기도 판다, 돼지고기가. 여기 팬케이크다. 이건가 보다. 이게 맞지? 수플레 팬케이크. 한번 볼래? 먹어볼래?
감사합니다. 네.
아, 자기 먹어, 자기 먹어, 자기. 괜찮아.
미세하다.
어?
보여주는 거야. 먹어야지 하는 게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네, 또 괜히 자기 마음을 모르고 또 내가. 어때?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래.
맛있어.
응. 여기가 명동성당이야.
いいよ、見せて あげる。
진짜 예쁘지, 성당.
오.
어때? 이쁘지?
되게 크다.
성당. 하이, 치즈. 아, 멋있긴 하다, 명동성당.
나는 가야 되는 것이 있어.
어디?
다이소.
그래, 알았어. 다이소, 명동성당보다 다이소가 중요하지. 다이소 가자. 다이소 가서 먼저 또.
다이소에서 가자.
자, 자기 오늘 인생 역전 해야지.
갈게. 2. 2.
2,
나 여기. 8.
8, 5, 2, 5.
어? 2. 뭐야?
아, 1,000원 됐다. 이러면은 1,000원 된 거야.
에이.
사장님 한 번만 더 바꿔달라고 하자.
받았어.
자, 새로운 거. 좋아요.
자, 좋은 거 나오라.
오, 3.
3. <laughs> 2. 오, 너 되게 비싼 거만 나온다. 8.
간다, 그쪽이다.
응. 이제 세상에서 가장 큰 다이소가 나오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다이소.
아, 세상에서 가장 큰 거 맞나?
찾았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어.
이게 바로 그 다이소. 와, 여기서는 촬영이 안 된대. 촬영이 안 된다니까는 갔다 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자기야, 오늘 어땠어?
아,
명동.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었어?
어, 여행 느낌.
여행 느낌 좋았어?
<laughs> 너무 좋아. 다음에는 돈 많이 벌었을 때 <laughs> 와서 갖고 싶은 거 사고.
아, 돈 벌면 먼저 오고 싶은 데가 다이소야? 그리고 확실히 선크림 쓰니까, 닥터바이오 선크림 쓰니까는 수분감도 계속 유지되는 것 같고 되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응.
진짜 좋았어, 너.
나 바로 발개졌는데 그것도 없어.
그니까 빨개졌는데, 그치.
그치? 응.
이게 내가 보니까 엄청 그게 진짜 순수한 거, 퓨어한 것 같아.
선크림 추천. <laughs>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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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많이 젖었네.
감사합니다.
아니, 그나저나 요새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 보여요?
진짜요?
바르는 거 있어요? 되게 촉촉해 보이네.
요즘에 닥터바이오 soothing 수분 로션 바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아, 그래서 피부가 되게 촉촉했구나. 아니, 요새 날씨가 너무 뜨겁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이기도 하니까.
네, 그쵸, 그쵸.
아, 근데 요새 선크림 뭐 발라야 할지 몰라가지고 혹시 선크림 추천해줄 만한 거 있어요?
아, 당연히 있죠.
이거예요.
이거 뭐야? 닥터바이오 에코선 모이스처라이저?
한번 사보세요.
그럼 한 번만 써볼게요. 오, 촉촉한데? 매트하지 않아. 이 완벽한 선크림은 뭐야? 57%의 수분 베이스 함유. 밤낮 없이 1년 내내 완벽한 자외선 차단. 닥터바이오 에코선 모이스처라이저.
닥터바이오 에코선 모이스처라이저.
자기 어때? 명동 갔다 오니까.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는데.
아, 나는 사람에 치였어.
<laughs>
사람 등밖에 못 봤어.
아, 진짜 사람 많더라.
명동이 아니라 명등이야. 아, 그래도 선크림도 너무 잘 썼고.
응, 되게 좋아.
그러니까 지금 얼굴이 조금 뜨거워가지고 세수 좀 하고 왔거든.
응. 오빠 이거 soothing 젤, soothing 수분 로션? 쿨링 효과도 있잖아. 해봐.
그러니까 이것도 써보자. 또 마지막으로 써보고.
응. 얼굴이 해봐. 어.
아침에는 발랐을 때 되게 촉촉한 느낌이 강했거든.
어.
시원함도 있고. 오, 근데 손부터도 느낌이 시원한 느낌이 있어, 확실히.
아, 그래?
오빠 손이 항상 되게 뜨겁잖아.
아, 맞아. <laughs> 오빠 진짜 몸에 뜨거워.
그지?
완전.
내가 진짜 몸이 뜨거운 타입이어서 잘 때도 에어컨 틀고 자잖아.
어. 진짜 그래. <laughs>
이불도 안 덮고, 이불 안 덮고 에어컨 틀고 자는 사람.
진짜 몸이 뜨거워.
와, 근데 확실히 시원한 감이 있다.
나도 해봐야지. 오! 근데 나는 아래.
<laughs> 그래서 괜찮지, 확실히.
<laughs> 오, 진짜. 오, 진짜.
아니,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시원해.
오, 진짜 시원해.
<laughs> 에어컨 틀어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오른쪽도 해야지. 오, 진짜 시원하다.
진짜 근데 시원하게 확실히.
좋은데? 아, 밖에 나갔을 때 진짜 좋다.
이거 구독자님들 구매하고 싶으면은 우리 설명란에다가
붙이자.
닥터바이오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는 설명란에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됩니다.
그리고 오늘
지쳤습니다.
영상도 잘 찍었고, 오늘 명동 데이트도 열심히 했고, 저희 CF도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응, 열심히, 열심히 놀았어.
구독자님들 덕분에 이렇게 PPL도 들어오게 되고 정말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